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처음 생긴 이천이십일 년에 바로 계좌를 만들어서 투자를 시작했던 구독자님들이라면 올해가 삼 년 만기일 겁니다. 저 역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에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처음 만든 이후 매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삼성전자우와 솔 미국 S&P500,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무지성 매수하다 보니 어느새 이백만 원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삼 년 만기일 오월 이십칠일이 다가왔는데요. 원래는 만기일에 아이에스에이를 바로 해지해서 비과세와 연금계좌 이전 세액공제 혜택을 받은 다음 아이에스에이를 새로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고민해보니 바로 아이에스에이를 만기 해지하지 않고 계약기간을 연장해서 조금 더 투자하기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아직 ISA 납입 한도를 만족할 만큼 채우지 못했기 때문이죠. 다행히 비과세 한도인 이백만 원은 그동안 받은 배당금까지 영끌해서 겨우 넘겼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 년간 아이에스에이에서 제일 많이 월적립 매수했는데 전혀 오르지 않았던 삼성전자우 덕분에 수익률이 참 아쉽습니다. 역시 월적립 매수 근본 조합은 S&P 오백과 나스닥 이티에프라는 교훈을 한 번 더 배운 지난 삼 년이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기준 ISA 아직 오천육백팔십육만 원 추가 입금할 수 있고 올해 안에만 아이에스에이를 만기 해지하면 이백만 원 비과세 혜택과 연금계좌로 이전하면 받을 수 있는 삼백만 원 세액공제 모두 가능하니 굳이 이렇게 빨리 계좌를 해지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거기다가 ISA 만기 해지하고 나서 올해 안에만 계좌를 다시 만들면 이전 아이에스에이에서 이천만 원 입금했더라도 납입 한도가 이천만 원이 추가로 또 생깁니다. 제가 생각하는 ISA 계좌 최고 혜택은 수익 이백만 원 비과세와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보다 만기된 돈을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해서 연금계좌 총자산을 확 늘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처럼 S&P 오백과 나스닥 etf, 에스씨에이치디 중심으로 모아가는 투자자라면 연금계좌 플러스 국내 상장 미국 etf 조합으로 투자하다가 연금 수령할 수 있는 만 오십오 세 이후 필요한 만큼 배당금이나 ETF 팔아서 생활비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실제로 현재 존재하는 어떤 투자 방법보다 세금 혜택이 강력합니다. 세액공제 한도 이상으로 얼마나 더 입금했는지, 계좌를 두 개로 나눠서 투자했는지, 일 년 연금 수령액이 얼만지에 따라 세금이 아예 없을 수도 있죠. 그리고 연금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건보료 추가 전혀 없이 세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최대입니다. 반면 일반 계좌 배당금은 지역가입자 기준 연 천만 원 넘으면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에 건보료 팔 퍼센트가 붙어 실제 세율은 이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배당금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종합소득세로 더 많이 떼낄 수도 있죠. 해외 주식 시세차익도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가 붙는 만큼 모든 면에서 연금계좌가 가장 유리합니다. 참고로 연금계좌를 두 개 활용해서 세금을 확 줄이는 방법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금액을 연금으로 받더라도 이렇게 세팅해두면 세금을 무려 오백만 원 넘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저도 현재 연금저축펀드를 두 개 만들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에는 연금계좌 세금 제도가 더 안 좋은 방식으로 바뀔 수 있지만 국민연금은 더 답이 없는 상황이니 각자 도생할 수 있도록 정부가 개인연금을 더욱 밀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미 미국이나 주요 선진국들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 연금계좌 과세 방식이 지금보다 안 좋은 방향으로 바뀐다 해도 그 전에 일반 계좌 세금은 더욱 세게 때려 맞을 겁니다. 당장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이라는 금투세만 봐도 알 수 있죠. 이 관점에서 연금계좌는 채울수록 이득입니다. 문제는 워낙 혜택이 좋다 보니 나라에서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만 입금할 수 있게 제도적으로 막아놨습니다. 근데 만기된 ISA 자금을 연금계좌로 이전하면 연 천팔백만 원 한도 상관없이 추가로 연금계좌에 입금 가능합니다. 정말 좋은 혜택이죠. 그래서 최소 올해까지는 ISA 투자 원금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기 위해 만기일 연장 신청을 했습니다. 일단 저는 넉넉하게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로 만기를 연장했는데 올해 십이월쯤에 계좌를 해지하고 새롭게 다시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중개형 ISA 만기 연장 신청한 김에 혹시 방법이 궁금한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만기 연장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정말 쉽기 때문에 영상을 한 번만 봐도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ISA 만기 연장은 가입 후 만 삼 년이 되는 날 기준으로 삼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저는 의무가입 기간 만기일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이라 올해 삼월부터 만기 연장할 수 있다는 알람이 왔고 오월 십육일에 연장했습니다. 제가 이용하는 미래에셋 기준으로 상품, ISA, ISA 계약조회 메뉴에 들어가면 현재 저의 ISA 수익 현황과 기간, 투자 원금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있는 만기 변경을 눌러줍니다. 그럼 변경한 날짜를 직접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넉넉하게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로 골랐습니다. 공휴일이나 주말을 지정하면 연장이 안 되기 때문에 날짜 고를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날짜를 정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투자 설명서 동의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다 확인해주고 다음을 누르면 끝입니다. 이처럼 바꿀 날짜만 미리 정했다면 ISA 만기 변경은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ISA 삼 년 만기가 다가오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해지 대신 당분간 계속 가져가는 게 좋겠다 판단하신 분이라면 고객센터에 전화하거나 영업점 방문할 필요 없이 증권앱에서 만기 일자를 바꾸면 됩니다. 참고로 만기를 연장했더라도 아이에스에이를 만들고 나서 만 삼 년이 지난 이후에는 언제든지 계좌를 해지해도 이백만 원 비과세와 구 점 구 퍼센트 분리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ISA 계좌 기간을 연장해서 계속 투자할지 아니면 바로 만기 해지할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늘 그렇듯이 각자의 상황과 투자 목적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지는 만큼 본인이 직접 비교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저에게 ISA 만기 해지 일 번 기준은 연금계좌로 넘길 투자 원금이 충분히 쌓였는지입니다. 이 번 기준이 비과세 한도인 수익 이백만 원을 채웠는가이고요. 이 기준에서 최소 올해까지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유지하면서 여유자금과 월급을 꾸준히 투입할 계획입니다. 특히 목돈이 일억 이상 있지만 연금계좌에 입금할 수 있는 돈이 연간 천팔백만 원이라 답답한 분들이라면 아이에스에이를 더욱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합니다.
ISA 만기 해지할 때 연금계좌로 넘기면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추가로 입금 가능하기 때문에 목돈의 연금화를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예금으로 일억이 있는 은퇴 예정자가 절세를 위해 연금계좌로 돈을 입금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금계좌만 이용하면 육 년이 걸리지만 연금계좌와 아이에스에이를 함께 이용하면 삼 년 만에 일억을 전부 해결할 수 있죠. 저도 지금은 일반 계좌 비중이 가장 크지만 나중에는 조금씩 매도해서 틈틈이 아이에스에이로 이주시킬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인 아이에스에이를 삼 년마다 연금계좌로 한 번 더 보낼 예정입니다. 이처럼 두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아이에스에이를 바로 만기 해지할지 아니면 계속 보유할지 결정하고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저는 ISA 계좌를 바로 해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선 만기를 연장하고 올해까지는 한도 채우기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올해 십이월에는 아이에스에이를 해지해서 연금계좌로 넘길 것이고 바로 새로운 아이에스에이를 다시 만들어서 입금 한도를 미리 늘려놓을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 ISA 입금 한도 이천만 원, 새로 만든 ISA 입금 한도 이천만 원으로 일 년에 총 사천만 원을 ISA 입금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혜택을 백 퍼센트 누리려면 사천만 원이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돈 드는 일도 아니고 상황에 따라 일반 계좌에 있는 돈을 나중에 조금씩 아이에스에이로 넘기는 용도로 사용해도 되니 입금 한도는 최대로 늘려둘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집 정리를 하면서 안 쓰는 물건들을 당근으로 처분 중인데 이렇게 번 돈을 월급날 말고 중간중간 아이에스에이에 입금하고 있는데요. 중고거래로 만원, 이만원 벌어서 투자한들 무슨 의미가 있냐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티끌 모아 태산을 믿는 사람이라 앞으로도 안 쓰는 물건을 열심히 팔아 금융자산으로 교체해줄 계획입니다. 물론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뿐만 아니라 아이에스에이까지 연간 납입 한도를 전부 다 채우려면 일 인 기준 삼천팔백만 원이나 필요한 만큼 평범한 직장인이 절세계좌 한도를 매년 백 퍼센트 다 채우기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혼했다면 둘이서 일 년에 칠천육백만 원씩 절세계좌를 채울 수 있는데 생활비 빼고 칠천육백만 원씩 투자하려면 최소 상위 십 퍼센트 근로소득 맞벌이 부부여야 가능한 금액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쉽지 않은 목표라 절세 한도를 채우지 못했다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채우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아이에스에이를 최대한 채웠다가 만기 해지해서 연금계좌로 넘기는 과정도 나중에 유튜브에 남겨보겠습니다. 현재 연금계좌를 포함해서 모든 금융투자 자산을 합치면 사억이 넘는 큰 돈이 되었는데 일 차 목표인 육억을 넘어 십억, 이십억이 될 때까지 삼 년마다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